바람이 와서 물었다. 김형태. 나이테를 열고 들여다보면 광야를 딛고선 고목의 굴곡진 이력. 아득한 벼랑 앞에서도 성난 폭우 속에서도 무릎을 꺾지 않는 거인에게 물었다. 당신은 하늘에 닿도록 슬퍼보았나요? 나무가 흔들리지 않는다고 바람이 없다 하겠는가? 고목은 내 슬픔까지 담아두기 위해 속을 비워 놓는 것이란다. 내뱉지도 못할 신음으로 이파리만 파르르. 호수를 건너던 밤바람이 만삭의 달을 건져서 고목의 가지에 매달아 놓았다.